안녕하세요. 가나다뉴스입니다. 폭력 공소시효 폭행죄 5년, 상해죄 7년, 특수상해죄 10년입니다. 표예림 씨가 공소시효 폐지를 주장하는 것은 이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표예림 씨 나이가 대략 20대 후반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지금 처벌을 원한다 하더라도 이미 폭행죄와 상해죄는 공소시효가 끝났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혐의는 특수상해죄이고 2, 3년 정도 남았다라고 친다면 증거를 찾기도 어려울 뿐더러 증거가 없는 만큼 최대한 많은 진술해줄 사람들을 찾아야 하는데 이는 실제로 그들을 설득하는데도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학교폭력 사건 표예림 씨와 동창생이 자칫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최근 표예림 씨 동창생이 가해자들 신상과 개인정보를 공개해버렸는데요. 그들이 가해자라고 하여도 명예훼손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는 불법입니다. 그들과 싸움이 시작된다면 그들은 공소시효 10년이라는 기간이 생기는 겁니다. 예전에도 양육비를 주지 않는 아빠들의 신상을 공개하는 등 많은 신상 공개가 있었는데요. 이는 개인정보에 해당하기 때문에 엄연히 불법입니다. 따라서 오히려 학교폭력 가해자는 명예훼손으로 피해자와 동창생을 고소해버리면 이는 주객전도가 돼버릴 것입니다. 물론 피해자와 동료들도 이를 감안하고 신상을 공개하였겠지만 지금 많은 사이트 혹은 유튜브에서 가해자 신상이 돌아다니는데 그분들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해자가 직장에서 잘려서 속 시원하다 하시는데 이렇게 되면 학교폭력 가해자는 피해자들에게 신상정보 공개로 인해 피해를 받았기 때문에 손해배상까지 청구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얼굴을 공개했기 때문에 앞으로 취업을 제한받을 확률이 있고 정신적 충격을 받았다고 주장하면 학교폭력 피해자들도 상당한 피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미 그들의 신상을 다 공개해버렸기 때문에 취업문도 닫히고 잃을 게 없기 때문에 최대한 전면전으로 나서서 금전적 이득을 취해야 무조건 이득이기 때문이죠. 물론 표예림 씨 유튜브 스트리밍을 통해 그녀는 후원금으로 가해자가 공격할 시 14명과 싸우기에는 자금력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 공격당할 시 변호사 비용으로 후원금을 쓴다고 하였고 만약 그렇지 않았다고 하면 남은 후원금을 학교폭력 피해자들을 위해 후원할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가나다뉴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